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정동현 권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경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찬양의 가사의 성경의 근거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우리 한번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 절이요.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 것으로 여기시면서 우리의 인생길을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여러분, 우리는 각자의 인생의 강을 건너가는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그 강이 도전일 수가 있어요. 제가 어릴 때에 제 집 뒤 동산 뒤에는 저수지로 흘러가는, 지금 같으면 개울인데 어린 눈에는 강같이 보였어요. 거기를 지나가지고 옆 동네를 지나서 가야 되는데 비가 많이 오고 또 그 장마가 들면은 그 조그만 개울이 아주 큰 냇가가 됩니다. 아, 거기를 건너려고 하면 어릴 때 엄청 겁난 거예요. 그때 제 아버지가 제 뒤로 와가지고 저를 번쩍 안아가지고 개울을 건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인생의 강을 건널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능력으로 도전을 하지만 어떤 땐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우리 앞에 있는 인생의 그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의 강이 아주 그냥 강이 급속도로 이제 유속이 빨라지듯이 위태위태할 때가 있어요. 고난이 있을 때죠. 고난의 강을 건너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너를, 그 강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귀한 약속을 기억하시면서 더 힘을 내시고 소망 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믿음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믿지 않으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가정 안에서도 가족끼리 서로 믿어주고 그리고 서로 이 협력의 손을 붙들 때 신뢰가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인생의 강한 그 파도가 와도, 인생의 강줄기가 아주 거칠어도 그 믿음을 가지고 건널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의 이 강을 건너서 새로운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의 땅으로 가게 하시는 그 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를 그 감히 건널 수 없는 인생의 그런 강을 주님의 구원의 역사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건너게 하셔서 다시 한번 힘차게 우리 인생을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야, 어떻게 내 인생을, 내 닫힌 인생의 문을 여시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깨달음 얻으시고 소망을 얻으시고 힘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소리를 칩니다. 이 세례 요한이 말씀을 전할 때 마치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세례 요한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너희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하면서 외칠 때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이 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구나 하면서 요단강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 요단강에서 예수님도 나오셔서 그곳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셔요. 오늘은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이 요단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단강 그러면은 찬송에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만나리 하면서 요단강이 찬송에도 나오죠. 성경에도 요단강이 이 그 출애굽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요한계시록 보면은 요단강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요단강이 화려하다고 우리나라 이 평택호나 아니면 저 한강처럼 아주 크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요단강은 웅장한 강이 아니에요. 비가 안 오면 쫄쫄쫄 흐르는 개울입니다. 아주 작은 강이에요. 비가 오면 조금 이렇게 넘쳐서 거기서 이제 빨래도 하고 고기도 잡고, 특별히 믿는 자들은 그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자, 이 요단강이 그런 강이에요. 사실은 작은 강이에요. 볼품없는 강입니다. 근데 더군다나 이 요단강은 이 이스라엘은 해발 고도가 너무 격차가 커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평택의 땅에서 이 지하로 거의 한 삼사백 미터 내려갈 정도로 낮은 곳으로 지하로 흐르는 그런 강이에요. 그냥 굉장히 그 가파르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가장 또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강이에요, 이 요단강이. 여러분, 그런데 왜 성경은 이 요단강을 우리에게 더 알게 하실까요? 그러면 성경이 요단강을 말씀하는 것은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는 누가 받죠? 하나님 백성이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입니다. 이 요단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영적인 풍성한 은혜가 있습니다. 요단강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장소예요. 근데 여러분, 인생의 강이 요단강 같다고 한다면 그냥 거칠게 가파르게 아주 볼품없이 흘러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만나게 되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느 순간에도 낙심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예, 요단강은 가장 낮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흐르는 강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하나님 그 강을 택하시고 오늘 보면 그 강에 사람들을 또 불러 모았어요. 그 강, 그 이 광야의 들판에 그 그냥 낮은 곳으로 흐르는 그 강 앞으로 성도를 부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불러주셨을까요? 여러분, 요단강 하면은 나아만이라는 장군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나아만은 불치병을 앓게 돼요. 그 당시에 의술로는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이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를 찾아와요. 근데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않아요. 나와보지도 않고 이, 그, 그, 그 당시에 이 아람, 음, 시리아의 국방장관이거든요. 근데도 나와보지 않아요. 예. 그리고 그냥 요단강에 가가지고 몇 번 씻으라고 그랬죠? 일곱 번을 씻으라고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끝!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나아만이, 여러분, 시리아는 당시에 강대국입니다. 이스라엘은 작은 나라예요. 예. 그냥 환영을 해도 모자랄 판에 이 엘리사 선지자가 나와보지도 않고 방문을 딱 걸어 잠그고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어라. 그러니까는 야, 우리나라에 가면 요단강이 볼품없는 강보다 더 웅장하고 큰 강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요단강 저기 그냥 개울물에 씻으려고 완 줄 아냐? 속으로 아주 그냥 그 불평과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때 지혜를 깨달았어요. 그래, 내가 이곳에 온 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로 온 것이지. 여러분, 우리도 이 예배 자리에 나와가지고요, 왜 나왔는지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나왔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면 살기 때문에 나온 줄 믿습니다. 어떤 때는 내가 보기 싫은 사람 만날 수도 있고, 다퉜던 사람 만날 수도 있고, 내 마음에 안 드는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을 만나러 온 것이 아니에요. 인간 상황을 우리가 그곳에서 희망을 가지려고 우리가 찾아나온 것이 아닙니다. 누구를 만나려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모두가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뒤늦게 딱 깨달은 나아만이, 그래, 내가 병을 고치러 왔지. 내 문제를 해결하러 왔지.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자. 그래서 요단강으로 갑니다. 가서 사실 작은 강이니까 한 번 씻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번 씻고 몇 번을 씻으라고 그랬죠? 일곱 번. 한 번 또 내려가야 돼. 여러분, 이 권력을 가지고 있고 이 세상에서 정말 내놓으라는 사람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말이죠, 하나님 말씀 순종한다고 요단강에 그 얕은 물에 들어가서 이 몸을 푹 담고 한번 씻고 또 올라왔다가 두 번째 또 내려가서 씻고, 이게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쉽지가 않죠. 우리 평범한 사람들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은 하나님께 소망을 둔 줄 믿습니다. 한 번 들어가, 두 번 들어가, 결국은 일곱 번째에 들어가서 자기의 교만과 자기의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물속에 자신을 담갔을 때 다시 일곱 번째 담그고 나오는 순간에 성경에 보면 어린아이 같이 그의 이 아팠던 육신이, 육체가 나음을 얻었다고 성경이 증언하는 줄 믿습니다. 나아만은요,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의 품에 아무 생각 없이 아빠, 엄마하고 잠, 이렇게 안기듯이, 이 나아만은요, 하나님 품에 요단강을 통해서 하나님 품에 안긴 거예요. 그것을 바꿔 말하면 겸손하게 낮아진 겁니다. 그리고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내가 주님 앞에 낮아지고 순종할 때 은혜의 문 열리게 된 줄 여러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런 강에 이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이십일 절 그냥 시작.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이십이 절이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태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 요단강에 세례를 받고 몸을 담그면은 이해가 가는데 예수님이 이 요단강으로 나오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과 같은 분이십니다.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요단강으로 나올 때 예수님도 똑같은 모습으로 나오셨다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와 같은, 우리를 위해서, 아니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과 소망 없는 인생의 모든 그런 불안한 삶을 당신이 대신 다 지시고 거기서 세례를 받으시고 요단강에 우리와 함께 물속에 탁 잠겼어요.
이것은 곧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죽은 것이죠. 그리고 나올 때 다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똑같이 그걸 행하셨어요. 근데 행하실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죠? 기도도 하셨어요. 그럴 때 하늘이 열렸다 그랬습니다. 기도라는 거는 예수님이 간절한 또 소망을 하나님께 아뢰신 것이겠죠? 그때 하늘이 열렸어요. 은혜의 강에 하나님 앞에 나와 나를 낮추고 겸손히 내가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열렸어요. 그리고서 성령님이 비둘기 같은 형태로 예수님 위에 이렇게 강림하셨다. 이거는 함께 하심입니다. 그러면서 하늘로부터 이제 하늘이 열렸으니까 소리가 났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귀한 장면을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어떠한 소망이 있는지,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은 우리 모두 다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수많은 문제를 만나고 어떤 때는 죄악의 길에 우리가 쓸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낙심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죽어질 때 여러분, 성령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지혜와 지식과 우리의 모든 인간의 능력의 한계점이 있을 때도 성령은 우리를 일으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 받자고 그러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기분만 좋아지자고 받는 게 아닙니다. 영적으로 하나님 뜻대로, 예. 나를 낮추고 겸손히 순종할 때 성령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셨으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여러분, 여기 여자분들도 섭섭해하지 마세요. 이 아들이란 말은 자식이란 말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온 자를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너는 내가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여러분, 이 세례의 자리는 어느 자리일까요? 지금 여러분이 주 앞에 나온 이 예배의 자리가 요단강의 자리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소망이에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예배에 나와서 요단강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면서 담그듯이 여러분은 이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하나 여기서 다시 짚고 내려갈 게 있어요. 예수님이 꼭 이렇게만 하셔야 됐을까? 왜 예수님이 이걸 보여주셨을까? 예수님의 세례는 죄가 없으신 세례예요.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또 세례를 받을 때 우리의 죄는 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 우리와 동일시 똑같은, 나는 너와 내가 너의 죄를 안다. 너의 죄의 그 어둠을 알고 괴로움을 알고 너의 삶을 안다 하시면서 나와 같아지시려고 요단강으로 내려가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함께 요단강에 내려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시죠? 다시 살리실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단강을 통해서 우리의 자리, 내 삶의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려고 오늘의 귀한 소망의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문제가 풀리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하늘문이 닫힌 것처럼 우리가 아, 어떻게 하지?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나를 살펴보시면 아직 내가 그때까지 내가 산 거예요. 내가 기가 살한 거예요. 내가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거예요. 내 힘, 내 생각, 그것이 아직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걸 우리가 돌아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요단강 그곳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려가는 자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하늘의 문이 열렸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께 들려주셨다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요단강에서 인생의 문을 여시는 것이 구약에 보면 나옵니다. 구약의 여호수아가 모세 이후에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요단강 앞에 섰잖아요. 요단강이 그냥 물이 넘실거리고 거길 건너가다간 이스라엘 백성이 다 죽게 생겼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궤를 먼저 앞세워라. 왜냐면 두려워하니까 하나님 말씀이 앞서 행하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요단강에 딱 궤가 한 발을 디디니까 어떻게 됐어요? 요단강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그 고통스러운 광야, 거기서 죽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생활이 딱 끝나게 됐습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이 요단강의 길을 내시니까 과거에 그런 힘들었던 모든 고통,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길을 여심을 이 요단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요단강은 우리 예배의 자리라고 그랬잖아요. 바로 이곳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곳은 새로운 하나님의 시작이 함께하는 자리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물에 잠기듯이 우리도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하면서 우리의 모든 걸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물속에서 나오시듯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 귀한 약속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우리는 다시 생명의 자리에, 다시 살 수 있는 은혜의 자리로 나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배는요, 이제는 더 이상 지금까지 과거에 얽매이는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적어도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이제 주님의 새로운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예배를 드린 사람은 과거에 지금까지 그 스트레스 받고 괴로웠던 모든 순간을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이제 주님의 손을 붙들고 새로운 피조물로 삶의 현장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능력의 백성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한 주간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 이 음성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아, 내게 하늘에 열린 문이 있구나, 그 열린 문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교만하지 마세요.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다 해드려서도 아니고, 우리 자신이 완벽하고 우리 자신이 똑똑해서 아니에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살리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요단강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듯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데 우리가 세상에 어떤 일을 만났다고 낙심하고 슬퍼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괴로워할 수 있겠습니까?
조금은 괴로워할 수 있어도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는구나. 하늘에 문이 열렸다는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평가에 흔들리지 마세요. 또 사람의 눈에 내가 아유, 나를 이렇게 보면 어떡해, 저렇게 보면 어떡해, 사람이 보는 것에 여러분 연연하지 마세요. 왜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시잖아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딸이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나를 겸손히 낮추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이 일하시니 우리도 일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제 이 무더운 여름도 지나갔잖아요. 그 자연재해도 결국은 우리 뒤로 지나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결실의 때를 우리는 기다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 열린 하늘의 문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이 능력과 지혜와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부르심의 그 사명을 가지고 이 한 주간도 찬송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가슴에 손을 얹겠습니다. 아픈 곳은 아픈 곳에 손을 얹고요. 정말 머리가 아프고 괴로우신 분은 머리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세상의 문이 다 닫혔다 할지라도 건강의 문도 닫히고 물질의 문도 닫히고 명예의 문도 닫히고 모든 인간의 상황이 닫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귀한 은혜의 문이 특별히 예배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제 사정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나의 아들, 딸 사정이 이렇습니다. 내 건강의 사정이 이렇습니다. 내 삶의 모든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이 모든 삶의 상황을 주님 받아주시고, 주님, 저는 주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사랑의 음성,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 음성만 의지하고 한 주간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을, 우리 성곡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입술을 열어, 믿음의 입을 열어, 우리의 믿음의 마음을 열어, 우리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인생에 풀리지 않은 문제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늘문이 닫힌 것처럼 우리가 아버지 인생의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어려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 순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았는지, 우리의 힘만 의지하지 않았는지, 주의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나의 지혜와 인간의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길만 의지하지 않았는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문을 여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문으로 향하여 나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뭐 세상의 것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따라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귀한 인생을 통해서 아버지 영혼을 살리고 아버지 사람들을 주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이 지경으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역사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몸에 여러 가지 질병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가 아픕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 귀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도와 예수님의 이름, 이 한 주간도 주님의 귀하신 능력의 음성을 듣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하든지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